클리어 바이블에 관한 단서를 찾기 위해 이런저런 소동을 겪으면서 여행을 계속하던 우리가 이번에 도착한 곳은 아멜리아의 고향인 세일룬 왕국. 이곳은 아멜리아의 아버지자 자칭 평화주의자 피리오넬 왕자님이 계신 거대한 백마술 도시야. 여기라면 오래된 사원이나 마법서가 잔뜩 있으니까 클리어 바이블에 관한 무슨 단서를 찾을 수 있을 거야. <laughs> 하지만 그 피리오넬 아저씨를 또 만나야 된다니 왠지 마음이 무거운데. 근데 제로스, 너 지금 뭐 하는 거니? 뭐? 세일룬의 명물인 이 소프트 아이스크림 정말 맛있어요. 지금이 그런 여유를 부리고 있을 때야. 내가 못 살아 정말. 리나 언니, 이쪽이에요. 빨리 오라고요. 난 다리가 아파서 더 이상 빨리 못 가겠어.
그래, 도대체 뭐 때문에 그렇게 서두르는 거야?
빨리 가서 우리 아빠 만나야죠. 세일룬에 관한 일은 우리 아빠한테 물어보는 게 제일이거든요. 결국은 일이 그렇게 되는구만. 아휴, 그 아저씨를 다시 만나야 된다고 생각하니 마음이 너무너무 무겁다.
그 아저씨?
세일룬의 제일 왕위 계승자 피리오넬 왕자님 말이야. 난 그 괴물 아저씨한텐 꼼짝도 못하거든.
세일룬의 왕자가 괴물인가요?
<laughs> 예를 들어 한 소리야, 예를. 리나 언니! 뭐 하는 거예요? 빨리 가서 클리어 바이블에 관한 단서를 찾아야죠. 자, 다들 기운내요.
치, 저 녀석이 자기 아버지를 빨리 만나고 싶어서 안달이 났군.
아직 어린애니까 할 수 없지 뭐. 자, 저문만 지나면 궁전은 금방이에요. 그래, 알았어. 어?
아니, 아멜리아, 왜 그러고 서 있는 거야?
응? 왜 그래?
마을 사람들이 안 보이는군요.
거기다 웬 병사가 이렇게 많지?
아니,
어? 저기잖아?
아무래도 이 나라의 높으신 분이 돌아가신 모양인데요.
아, 설마요?
이봐 너! 거기 서라!
무례한 녀석들! 지금 누구 앞에 가로막는 거야?
어, 아멜리아 공주님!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 난리냐?
공주님, 왜 이렇게 늦게 오신 겁니까? <laughs>
어, 왜 그래? 울지 말고 얘기하라고.
차마 제 입으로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무슨 일이지?
글쎄.
어?
아멜리아, 아멜리아가 아니냐?
아멜리아!
숙부님, 알프레드! 아, 크리스토퍼 숙부님! 오랫동안 성을 비워서 정말 죄송해요.
아멜리아, 돌아와줘서 기뻐.
알프레드, 오래간만이야. 근데 숙부님, 방금 전에 만난 경비원이 이상한 소리를 하던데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저, 그건...
근데 저분들은 누구시지?
아, 걱정 없어. 저분들은 내 친구야. 우리 아빠하고도 아주 친한 사람들이지. 저 말 들었죠? 자, 알았으면 우릴 빨리 지나가게 해달라고요. 아, 겉보기엔 좀 난폭해서 그렇지. 어, 그보다 얘기 계속해주세요.
그래. 에, 저기 말이다. 실은 너의 아버지인 피리오넬 전하께서...
어? 거짓말이야.
피리오넬 아저씨가 돌아가셨단 말이야?
그런 것 같군.
아, 아, 이게 어떻게 된 거죠? 빨리 설명을 해봐요, 아저씨!
아, 아, 나는 아저씨가 아니야. 크리스토퍼 우르브로츠 세일룬, 이 나라의 제이 와인 계승자란 말이다.
예? 그럼 당신이 피리오넬 아저씨의 동생이란 말이에요?
그 훌륭하던 형님이 이런 변을 당하시다니.
뭐가 어떻게 된 건지 자세히 설명 좀 해봐요.
사실은 요 며칠 전부터 형님, 즉 피리오넬 전하의 목숨을 노리는 사건이 계속 일어났다.
아니, 뭐라고요?
자신이 표적이란 사실을 알게 된 형님은 다른 사람들한테 끼칠 피해를 염려한 나머지 우리가 말리는 것도 듣지 않고 마을을 떠나셨다. 그리곤 결국 우리가 달려갔을 땐 모든 게 다 끝나 있었다. 불타버린 대지에 남아있었던 건 오직 이것뿐.
그럼 시신도 못 찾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피리오넬 전하를 습격한 범인은 잡았나요?
아니, 분하지만 전혀 단서가 없다.
이번 사건이 일어난 뒤로 적들은 모습을 완전히 감춰버렸어요.
자신들의 목적을 이뤘으니 당연히 그래야 되겠지.
세이룬을 노리는 적국의 음모인가?
그럴지도 모르지. 거짓말! 이거 전부 다 거짓말이야!
아멜리아!
우리 아빠가 악당들한테 질 리가 없어요. 날 두고 돌아가실 리가 없다고요. <laughs> 아멜리아!
아빠? 아빠? 아멜리아, 기운내. 네. 너희 아빠를 습격한 녀석들이라면 내가 반드시 찾아내서 빨래를 쥐어짜듯이 혼내줄 테니까. <laughs> 알았지? 하지만... 음... 정신 차려, 아멜리아! 평상시에 너답지 않게 왜 이래? 넌 이 나라의 공주라고. 거기다가 자칫 잘못하면 너도 너희 아빠처럼 습격당할지도 모른단 말이야. 그야 겉보기엔 산적 같지만 피리오넬 아저씨는 자타가 인정하는 평화주의자야. 남의 원한을 살 사람이 아니라고. 그렇다면 아저씨가 습격당한 이유로 들 수 있는 건 딱 두 가지뿐이야. 첫 번째는 피리오넬 왕자가 가진 뛰어난 지도력을 무서워한 적국의 소행, 아니면 어, 설마 아저씨가 가진 세일룬 왕국의 제일 왕위 계승권을 노리고 있는 자의 소행. 만약 그렇다면 갑자기 돌아온 피리오넬의 딸, 바로 너! 아멜리아 공주도 방해가 되겠지?
응?
만약 그렇다면 도대체 누가? 음, 문제는 바로 그거란 말이야. 응? 으아! 으아!
아멜리아!
으아!
다들 엎드려! 에요! 알아! 뭐, 뭐, 무슨 일이야, 제레가티스?
저기다. 방심하지 마.
됐어. 녀석은 이미 도망쳤어.
뭐야?
괴한이다! 괴한이 성 안에 침입했다!
멈춰라! 아직 멀리 가지 못했을 거다!
걱정하던 일이 현실로 나타났군. 요, 용서할 수 없어. 뭐? 자신의 악한 야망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아빠! 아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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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멜리아! 절대로 용서할 수 없어! 그런 악당은 아빠를 대신해서 내가, 이 아멜리아가 정의의 주먹을 선사하겠다! 각오해라! 으아, 그 괴한 소동 때문에 한숨도 못 잔다, 그거.
이봐, 아멜리아. 이른 꼭두 새벽부터 어딜 가는 거야? 아,
그야 뻔하죠. 현장 검증을 하러 가는 거예요.
혀, 현장?
검증?
우리 아빠가 습격을 당한 곳에 가서 처음부터 다시 조사를 하는 거죠. 그런 귀찮은 일을 왜 해? 일단은 우리 주변에 있는 수상한 사람부터 조사하자고.
예를 들자면 그 크리스토퍼라는 사람?
뭐, 어?
음, 하긴 피리오넬 아저씨가 없어지면 제일 득을 보는 건 제이 왕위 계승자인 그 사람이니까. 어쨌거나 이건 우리 세일룬 왕국의 위신에 직결되는 커다란 문제라고요. 신중하게 행동해야 된다고요.
치, 어젯밤에 그 녀석만 놓치지 않았어도.
다 지나간 일 가지고 투덜대면 뭐해요. 설사 그 어떤 무서운 적이 나타난다고 해도 우정과 사랑으로 똘똘 뭉친 우리 정의의 사총사가 힘을 합쳤다면 무서울 거 하나도 없다고요.
저 정의의 사총사!
어? 가, 가만. 어?
그러고 보니까 제로스란 녀석은 어딜 갔지?
굉장하군. 역시 백마술로 유명한 도시다워. 하지만 이 많은 사원과 도서관을 언제 다 돌지? 음, 좋아. 아가씨, 미안하지만 나 물 한 잔만 더 줘요.
음, 물은 그만 마시고 조문 좀 하라고요.
와, 굉장하다.
심하게 당했군.
어, 어, 으. 이래가지곤 땅을 파본다고 해도 기껏해야 두더지 스테이크밖엔 안 나오겠어. 그게 무슨 소리예요, 언니. 범죄조사의 기본은 인내와 끈질기, 그리고 정의를 사랑하는 마음이라고요. 아멜리아야, 어서 내려와!
그렇긴 하지만 이런 데서 조사는 무리잖아.
치, 헛걸음을 했군. 내가 이러고 있을 때 그 제로스라는 녀석은
걱정하지 마, 제르가디스. 단서를 뺏길 염려는 없으니까. 만약 이 마을 도서관에 클리어 바이블을 찾는 단서가 있다고 해도 지금 마을은 피리오넬 아저씨 때문에 온통 난리잖아. 그런데 그 수상해 보이는 제로스를 도서관 안에 들여보내주기나 하겠어? 맞아요. 지금은 그런 시시한 일보다 우리 아빠 습격한 범인을 찾아내는 게 더 중요하다고요. 아셨어요?
시시한 일이라니, 너 말이야!
그러니까 빨리 증거를 찾아야 돼요. 증거를!
차, 허, 차, 허, 허, 허.
증거. 혹시 전하는 그 증거를 얻기 위해서 일부러 호랑이 굴에 뛰어든 게 아닐까?
응? 어? 적이 습격하기 쉬운 상황을 만든 다음 일망타진할 생각이었다.
<laughs> 마치 지금의 우리들 같은데?
물론 그 녀석들이 우리 앞에 나타나준다는 보장은 없지만 말이야.
단지 마음에 걸리는 건 피리오넬 아저씨가 그런 녀석들한테 진짜로 당했을까 하는 거야. 이 사건 뒤엔 생각외로 큰 거물이 숨어있을지도 몰라. 안 그래? 레오! 에라!
마족인가?
허, 정말 예상 밖의 거물이군.
이제 조금만 있으면 세일룬을 손에 넣을 수 있었는데 뜻하지 않은 방해꾼이 나타났고.
뭐, 뭐라고요? 뭐 때문에 마족이 세일룬을 노리는 거죠?
하, 그건 저 세상에 가서 생각해봐라. 이건 돌려주겠다.
뭐?
스볼트! 야! 야!
에르메키아 란스! 설사 상대가 마족이라고 해도 난 두려워하지 않아.
에르메키알라!
우리 아빠가 남겨주신 이 검으로 저 녀석들에게 정의 심판을 내려주겠어. 으아! 안 돼, 아멜리아! 그만둬! 그런 조그만 거물은 무리야! 나도 알아요! 에르메키아 란스! 아니, 너 비겁하게! 정의를 잃었으니까 됐어요.
지금 그게 정의라고?
물론이죠. 아, 큰일 났다.
거기까지. 다른 세상에서 온 사악한 자들아, 남을 이유할 줄 모르고 피해만 입히는 그 못된 행동, 이젠 더 이상 용서할 수가 없다. 정의의 빛이 있는 곳에 어둠은 존재할 수 없다는 걸 가르쳐주마!
아, 저 녀석은 어젯밤에!
잠깐만 기다려봐. 저 목소리는
어. 내일의 평화를 지키기 위한 내 공격을 받아라. 평화주의자 크래시 로얄 스페셜 썬더! 아!
내 짐작이 맞았다, 아빠!
어? 아멜리아, 감격의 상복은 나중으로 미루지.
네?
정의를 지키기 위해서 싸우는 이 아버지의 모습을 거기서 잘 지켜보거라.
받자! 받아라! 모두 친구 손에 손잡고 공격! 이번엔 재배의 기쁨을 표현한 몸통겨루기 공격!
에, 아니 저럴 수가.
정말 굉장하다.
아, 아빠 정말 멋져요. 으아, 뭐가 뭔지 모르겠다 정말.
황해정신 자이언트 스윙! 이야!
인언니 부탁해요. 뭐? 아야야, 자, 잠깐만 아멜리아. 그래, 알았다. 레몬 윈!
응?
아빠!
아멜리아!
아빠!
내 딸아! 아버지와 애정 펀치!
딸애! 더블 펀치!
헤, 뭐야, 도망친 건가?
정의의 마음이 없는 자신이 너무나도 부끄러워서 도망쳤나 봐요.
그래, 그 녀석 참 부끄럽지 않구만. <laughs>
<laughs> 정말 못 말릴 그녀야.
치, 저게 어떻게 된 거지? 피리오넬 왕자가 살아있잖아. 좋아, 그렇다면 빨리 가서 새로운 작전을 짜야겠어.
아이고, 이거 정말 미안하다. 너희들한테 걱정을 끼칠 마음은 추호도 없었지만 말이야. <laughs>
보기 싫으니까 그만 웃고 빨리 뭐가 어떻게 된 건지 설명해 달라고요.
뭐라고? 대부분은 너희들이 짐작하고 있던 대로다. 내가 잠시 동안 몸을 감춘 거는 폭발에 휩쓸리는 순간 어떤 좋은 생각이 떠올랐기 때문.
좋은 생각이라뇨?
어, 만약 이번 사건이 이 나라의 왕위 계승권을 노리는 자의 소행이라면 내가 없어지면은 적은 반드시 다음 행동을 취할 것 아니겠.
그럼 그 순간을 노려서 일망타진한다 이거군요?
바로 그거다. 그래서 성의 상태를 살피려고 가보니 너희들이 와 있더구나. 사랑하는 너한테만은 내가 무사하단 걸 알려주려고 네가 있는 방에 숨어들었지만.
아빠!
아멜리아.
이봐요! 이젠 그만하라고요!
근데 그런 줄도 모르고 내가 공격을 했다 이거군. 하지만 난 절대 잘못 없어.
어쨌거나 이런 소동을 치르고도 나를 노린 진짜 범인을 찾아내지 못했다는 게 분하구나.
알아낸 건 마족이 관계됐다는 것뿐이죠. 어쨌거나 이건 보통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싸움은 지금부터야.
음, 아, 우리 괜한 걱정은 집어치우자. 살다 보면 무슨 수가 있겠지.
아니 정말.
그러다가 골치 아픈 일은 우리한테 다 떠넘기시려고요.
아니, 그걸 어떻게 알았냐?
난 이래서 아저씨가 싫어!
아!